마태복음 21장 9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9절부터 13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앞에 서서 가는 무리와 뒤따라오는 무리가 외쳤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더없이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에 온 도시가 들떠서 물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이 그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신 예언자 예수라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뜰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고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아멘. 벌써 사순절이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제 입장에서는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은 종려주일이고요. 한 주간이 더 남긴 했지만 종려주일은 이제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호산나를 외쳤던 그 예수님 고난당하시기 일주일 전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부활주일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갖고 계십니까? 보통 부활주일 하면 약간의 그 성스러운 이미지를 저는 갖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약간 하얀색 옷을 입고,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저는 명성교회 그 앞쪽에 살았었는데 그 부활주일이 되면 그 권사님들께서 하얀색 소복 같은 걸 입으시고 <laughs> 예배에 가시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다녔던 교회는 그런 분위기는 없었는데 항상 이제 집 앞에 나오면 이렇게 약간 무섭게 하얀색 소복을 입으신 할머니들이 이렇게 다 가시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성찬을 항상 부활절 때 보통 하고 또 성가대 칸타타가 있어가지고 부활절에는 항상 뭔가 풍요롭고 그러나 거룩하게 예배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일주일 전인 종려주일을 생각해보면 뭔가 약간 들뜬 분위기가 있었다라고 생각됩니다. 찬양들도 잘 생각해보세요. 호산나가 들어간 찬양 중에 신나지 않은 곡이 몇 곡 없습니다. 대부분 신나요. 우리가 어릴 때 부르던 호산나도 그렇고 또 좀 나이가 들어서 불렀던 호산나도 그렇고 항상 밝고 즐거운 분위기가 종려주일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당시에 호산나를 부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나 있었습니다. 얼마나 신났냐면 왕의 행차를 기념하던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거기에 모자라 자신들의 옷까지 벗어서 바닥에 깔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라고 외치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들은 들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로마의 압제와 어떠한 고난과 가난에서 벗어나게 할 새로운 왕이 오셨다라는 것에 대한 기대로 그들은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들이 들떠 있었다라고 기록되지요. 이제 그들은 죽은 자를 살렸던 사람이, 그리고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아무것도 없이 밥 먹였던 사람이, 그 놀라운 기적을 베풀었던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니까 이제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방시키겠구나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구약에 예언되었던 예언자, 그 메시아가 이제 로마를 이기고 새로운 우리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만들러 오시는구나, 시온을 회복하러 오시는구나 라고 하는 들뜬 기대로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호산나를 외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셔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첫 번째 했던 행동이 이제 우리가 오늘 함께 볼 말씀인데 성전을 향해 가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대했을 겁니다. 아, 성전을 이제 중심으로, 우리의 정신적인 중심인 성전을 통해서 로마를 뒤엎겠구나. 그런 기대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자마자 야, 여기를 우리가 수도로 하고 로마를 이겨보자 라고 하신 것도 아니고, 예루살렘을 새로 세워보자 라고 하신 것도 아니고, 갑자기 채찍을 만들어서 성전을 뒤엎기 시작합니다. 성전에서 물건을 팔던 사람들을 다 내쫓고, 막 그 안에 있던 동물들을 다 풀어주고, 동전을 뒤엎으면서 성전을 뒤엎기 시작하시게 됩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예수님께서는 로마를 뒤엎으셔야 되는데 로마를 뒤엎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성전을 뒤엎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사실 요한복음에서는 예루살렘 입성 이후에 성전을 뒤엎으시진 않습니다. 성전을 먼저 뒤엎으시고 <laughs> 사역을 시작하세요. 순서가 중요하진 않고 오늘은 이 성전을 척결하신 성전 정화 사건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성전에 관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스라엘 군중과 전혀 다르지 않는 신앙의 과정을 겪어 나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느 순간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내 삶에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분 정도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가지 나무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할 때에 그들의 기대는 이분이 우리의 가장 힘들었던 필요, 로마를 이겨내고 새로운 국가를 건설해 주실 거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지요. 자신들의 기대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유와 목적은 그 성전을 뒤엎기 위해 오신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국가를 다시 세워주실 거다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실 때에 우리의 기대를 갖게 됩니다. 지금 당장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 삶의 어려움들을 빨리빨리 이겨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채워주시고 때로는 건강을 채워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계획, 예수님의 생각을 이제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스라엘은 들떠 있었지만 예수님의 목적과 목표는 그들의 들뜸과는 전혀 다른 예수님의 계획과 예수님의 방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 가운데 아까 예배 직전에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렸던 이 말씀을 기본으로 깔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이제 성전이 된 우리의 삶의 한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성하십니다. 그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지요. 그럼 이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성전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요한복음에 보면 막 채찍도 직접 만들으셔서 그곳을 뒤엎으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여기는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곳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아라 라고 하시면서 온 성전을 뒤엎어 버리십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였습니다. 제사 드리는 곳이었죠. 그런데 구약의 모든 제사에 관한 예배에 관한 기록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그들이 얼마나 좋은 제물을 바치고 얼마나 바르게 예배의 질서를 지키느냐를 하나님께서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를 이야기할 때 중요시 여기는 부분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예배하고 있는가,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정말 전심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지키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예수님 당시의 유대 백성들은 이것을 완전 관습화 시켜버린 거지요. 그래서 쉽게 제물을 사고 빨리 예배 드리고 이 모든 것들을 쉽게 쉽게 해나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제물에 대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보다는 관습적인 예배가 그 성전에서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곳을 바라보시면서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사라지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사라지고 쉽게 예배하고 쉽게 관습적으로 처리하려고 했던 그들의 신앙의 반복에 예수님은 분노하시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따르면 이제 성전은 이 교회당이 아니, 예배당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전은 어떠한 모습이십니까? 잠깐 생각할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스스로를 반성하실 수 있게요. 여러분들의 성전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만한 곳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채찍을 만들으셔야 하는 곳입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성전에 방문하셔서 아, 여기가 내 집이구나, 내 아버지의 집이구나, 내 아버지의 기도하는 집이구나 라고 안식을 취할 만한 곳입니까? 아니면 강도의 소굴이 되어 계십니까? 우리의 성전이, 우리의 삶이 혼돈 속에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이 성전을 정화시켜야 할 때입니다. 강도의 소굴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하는 집, 그리스도께 나아가 기도해야 하는 집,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집이 우리의 삶의 성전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성전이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들이 완전히 휘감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불가능한 장소가 되어 계시다면 이제 우리의 성전을 정화시켜야 할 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성전의 한 중심에 누가 앉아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으셔야 하는 그 기도의 집에 혹시 세상의 논리, 세상의 가치, 그 가난한 강도들이 여러분들의 성전의 자리에 앉아 있다면 이제 스스로 채찍을 들으셔야 할 때입니다. 스스로의 성전을 정화시키셔야 할 때입니다. 이 성전, 내 삶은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시고 그리스도가 거하시며 그리스도가 임재하시는 진정한 예배의 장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삶, 나의 인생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이제 이 성전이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로 교회, 어떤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의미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도하는 집은 이 예배당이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기도하는 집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항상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깨끗이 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내 마음이 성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걸어가는 인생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면 하나님께 나아가 채찍을 들 수 있는 용기가 여러분들 가운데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당시에 성전이라고 부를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앞에서 물건을 팔고 돈을 거래하고, 그래서 제사장들은 그것으로 자신들의 배를 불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제대로 재물을 살 수 없었기 때문에 예배하지 못하는 불균형의 연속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곳에서 하신 것은 채찍을 들고 강도의 소굴이라고 외치시면서 거기를 다 정화시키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한순간 한 마음에 말씀이 임할 장소가 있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되셔서 육신이 말씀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죄송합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그 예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깊이 임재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 계십니까? 아니면 혼란한 마음과 세상의 가치관과 강도와 같은 세상의 수많은 논리들이 나의 삶을 헤집고 있어서 그리스도의 말씀이고 뭐고 임재할 장소가 없으시다면 이제 이 고난주간, 우리는 특별히 고난주간에 교회가 특별한 행사를 갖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깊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깊이 예배하시고 그래서 성전을 깨끗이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보통 건강한 음식을 상징하는 단어가 최근에는 집밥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집밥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근데 얼마 전에 무슨 이제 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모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정말 마음에 꽂히는 하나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교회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집밥으로 생각하고 외부 설교, 이렇게 좋은 목사님들 설교를 외식한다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그분이 그건 틀렸다라는 거예요. 왜 틀렸냐면 집밥은 스스로 자신의 삶의 자리에 성경을 읽는 것, 이게 집밥이다. 그리고 외식이 교회에 가서 말씀을 듣는 거다. 집밥을 건강하게 먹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외식을 한다 할지라도 건강이 불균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거 마음에 너무 와닿았습니다. 여러분들 집밥을 제대로 챙겨 드시고 계십니까?
그냥 일주일 내내 쫄쫄 굶다가 외식 한 끼 하러 오신 것은 아니신지 염려가 돼서 이야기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말씀이 임하도록, 여러분들의 삶의 기도가 넘쳐나도록, 여러분들의 인생의 예배가 풍성하도록 집밥 챙겨 먹고 예수님 임하실 수 있도록 깨끗이 청소하고, 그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함으로 진짜 성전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 내가 이제 이 성전을 허물고 3일 만에 다시 만들겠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선언은 이제 눈에 보이는 성전을 허물고 우리의 삶을 성전 만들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성전되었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한 주간 스스로 깨끗해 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인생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뜰에 계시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성전 뜰에 계시면서 연약한 이들, 부정한 자들을 치료해 주십니다. 함께 주보엔 없지만 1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성전 뜰에서 눈먼 사람들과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예수께 다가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당시에 성전이 어떤 구조로 돼 있냐면 이중 구조로 돼 있었습니다. 이렇게 큰 틀이 있었고요. 거기엔 뜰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뜰, 여인의 뜰 등등. 그리고 또 하나의 담벼락을 중심으로 성전이 있었습니다. 이 성전에는 거룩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거룩한 게 아니라 율법상 거룩한 사람들이요. 그래서 뜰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이 성전에 출입 못하는 부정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당시에는 건강이 좋지 못한 사람들이 노동을 할 수 없는 사회 구조였고 또 율법상 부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뜰에서 구걸하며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그 베드로가 거리를 나오다가 앞에 앉은 걷지 못하시는 분을 보고 고쳐주는 장면도 그런 이유로 그들이 성전 앞에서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산나 소리를 들으시면서 성전으로 들어가셨어야 되는데 성전으로 들어가시지 않고 성전 뜰에 머물러 그곳에서 구걸하고 있던, 그곳에서 아파하고 있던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이거 하러 오신 것이죠. 그들이 단순히 육체적인 아픔이 고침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당시 율법을 기준으로 봤을 때 부정했던 자들을 이제 거룩하게 만들어주셨던 사건입니다. 당시 몸이 불편했던 이들은 부정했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전 뜰에 머무르시면서 그들을 고치시고 이제 그들을 거룩하게 선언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이유는 이제 부정하고 연약한 우리를 거룩하다, 너희는 이제 거룩하다 라고 선언해 주시기 위함인 것이지요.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야, 너네가 이거 지켜. 하루에 성경 몇 장 읽고 기도 몇 분 하고 뭐 예배 졸지 말고 뭐 이런 거를 체크리스트를 만드신 다음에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라고 평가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우린 다 지옥불에 <laughs> 떨어지겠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의 삶의 성전 가운데 임재하셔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면 부정한 우리로 이제 너는 거룩하다. 네가 어떠하던지, 네가 어떠한 사람이든지, 네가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던지 너는 거룩하다 선언하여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우리의 성전에 임재하십니다. 우리를 성전 삼으시는 은혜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 오신 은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유는 로마를 정복하시기 위해서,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 하나님을 잃어버렸던 그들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제 모든 부정한 자들로 하여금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게 되는 은혜, 구원을 얻는 은혜를 허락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부정한 여러분들의 인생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매일의 삶 속에서 받아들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인생에 깊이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것은 부정한 자들을 정하게 하시기 위해 오신 것도 있고, 정말로 마음이 연약하고 육체가 연약했던 그들을 치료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굉장히 거룩한 장소였어요. 이스라엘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마음이 연약하여서 삶이 괴롭고 비참하여서 그곳에 나와 있었던 가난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고 바리새인이고 율법학자고 그들에 대한 관심이 하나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빨리 재물을 거래하고 돈을 가지고 돈놀이를 하고 자신들의 배를 불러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 뜰에 가셔서 거기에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는 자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그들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부정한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도 오셨고, 비참하고 삶이 무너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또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깊이 개입하실 때에 우리의 삶의 가난함과 우리의 삶에 육적인 연약함이 있을 때 주님께서 분명히 주님의 때에 치료하시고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성전, 예수님께서 죄 없다 선언해 주심과 동시에 이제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우리가 때로는 세상에서 멸시받고 천대받고 또 인정받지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지는 모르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성전뜰에 들어오실 때에 그것들로 우리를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는 내 사랑하는 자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달렸다. 그것밖에는 다른 이유를 우리 가운데 갖다 대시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순간이든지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인생뜰에 들어오실 때에 다른 평가 기준을 가지고 들어오지 않으세요. 아유, 이번 주에는 성경을 10장밖에 안 읽었네. 너는 죽어야겠다. 이렇게 하시지 않아요. 아, 너는 오늘 뭐 세상에서 이렇게 인정받지 못했네, 사람들한테. 아유, 너는 천국은 못 가겠다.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고. 예수님께서는 그 삶의 깊은 곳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어떠함도 보지 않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선언해 주시는 예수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성전된 삶에 깊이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거기에 참 기쁨이 있습니다. 위로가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몇 주간 쇼츠를 만들어서 올렸어요. 쇼츠를 만들 때 가장 괴로운 일은 제 설교를 반복해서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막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쓰는 단어에 전 같은 단어를 많이 반복한다라고 느꼈는데 그 중에 참 많이 쓰는 단어가 이 참이라는, <laughs> 방금 또 썼네요. <laughs> 참 많이 쓰는 한 글자가 참이더라고요. 참 평안, 참 위로, 참 기쁨. 그러면서 이걸 왜 이렇게 많이 쓰지? 고쳐야 하나? 라고 생각했다가 아, 근데 이 단어가 너무 좋다. 참. 참이냐 거짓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참 진리로 오셨다. 그래서 우리는 참 기쁨을 얻는다. 참 평안을 얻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참이라고 하는 단어가 정말 잘 표현해 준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전에 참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진짜 그리스도가 오셨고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죄의 문제를 안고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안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의 삶의 성전뜰에 받아들이신다면 여러분들은 참 평안과 참 위로, 참 기쁨을 얻게 되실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뜰에서 앉아 계셨는지 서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성전뜰에 계셨는데 어린아이들이 나타납니다. 어린아이들이 나타나서 앞에 어른들이 외쳤던 호산나를 똑같이 외치게 되지요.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화가 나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아니, 당신은 어린애들이 지금 뭐라고 하는지 듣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러자 예수님이 답합니다. 들려. 그러면서 얘기하시기를 주님께서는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에서 찬양이 나오게 하셨다 라는 시편 말씀을 너희는 읽어보지 못했냐? 라고 바리새인들한테 반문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음식도 먹이시고 성전에 입성하시자 사람들은 호산나를 외치지요. 그런데 그들의 호산나에는 굉장히 정치적인 욕심이 있었습니다. 로마를 이겨내자, 우리의 배고픔을 해결하자, 우리가 자유를 얻자. 죄에서의 자유가 아니라 기득권을 계속 유지한 채로 로마를 이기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뜰에 있었던 어린아이들은 그런 정치적인 생각이 전혀 없이 예수님을 보고 호산나를 외치게 됩니다. 그것이 그냥 어른들을 보고 따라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당시에 유행처럼 번졌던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린아이들이 그냥 그곳에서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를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전에는 어떠한 고백이 있으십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그리스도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라고 하는 그 순수하고 기쁜 진심의 고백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앞에 나오는 어른들과 같이 개인적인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한 호산나가 있으십니까? 우리에게는 이제 이 어린아이들과 같이 그리스도의 임재를 온전히 누리고 온전히 기뻐하는 호산나가 터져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다. 내 삶에 역사하신다. 나와 동행하신다. 호산나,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고백이 넘쳐나는 여러분들의 인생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이곳에 오셨다. 내 삶에 나를 성전 삼아 주셨다. 이곳에서 나의 예배를 받으신다라고 하는 감격적인 은혜를 누리는 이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주보에도 글로 짧게 썼지만 보통의 고난주간은 막 슬퍼해요. 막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냥 고난주간만 되면 교회에서 막 슬퍼하라고 시켰어요. 막 계속 슬퍼하고 막 금식하라고 그러고 막 굶고 계속 슬퍼해요. 근데 이유도 모르고 슬퍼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보의 글에 기쁜 고난주간을 보내자.
라고 썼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은 우리로 기뻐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한 주간이 고난주간을 지나가시면서 억지로 슬퍼하시기보단 구원받은 자로서 기뻐하시고 행복하시고 그 말씀을 읽음으로 정말 진정한 위로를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이제 한 주간 고난주간을 지나가면서 특별한 새벽 예배도 없고 또 금요일도 모이지 않을 겁니다. 대신에 우리가 토요일날 그리고 주일날 함께 두 번 예배하게 될 텐데, 어떤 공적인 예배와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시고 기억하시고 그가 오신 이유를 한 번 더 살펴보시면서 한 주간을 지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성전이구나. 이 사실을 먼저 기억하십시오. 나를 뒤엎으러 오셨구나. 또한 이것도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나를 가만두지 않으시고 나를 깨끗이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한 주간을 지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한 일 없이 지나갈지라도 내가 성전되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을 할 때에도, 가정에 있을 때에도, 사람을 만날 때에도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성전되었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분명히 삶의 태도와 삶의 걸음과 삶의 이야기가 달라질 것입니다. 한 주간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을 꼭 마음에 담으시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맛 좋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으시면서 성전된 삶, 깨끗이 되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시기 전에 오늘은 특별히 찬양을